알파인 스키의 출발점 발왕산 나와주세요.
네. 나와주세요.
네, 여기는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 알파인 스키 경기 대회장이 있는 발왕산 정상입니다. 높이 천사백오십팔 미터 정상에서 내려다보는 알파인 스키 경기 대회장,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 이곳은요, 국내외 각종 스키 대회가 개최된 국제적인 전문 스키 코스 대회장입니다. 이곳에서 정말 멋있는 눈들이 많이 있는데요. 저기 보세요. 와, 눈이 쌓여있는 풍경 보이시죠? 이렇게 환상적인 눈이 쌓여있는 풍경에 태백산맥의 기운까지 여기 강원도 평창은 정말 열기로 후끈후끈 달아올랐습니다. 바로 이곳에서 우리 선수들이 출발을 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우리 선수들, 제가 기운을 한번 넣어드릴게요. 기가 팍팍! 네. 네, 이렇게 지금 눈을 뿌리고 있는 이유는요, 이천십팔 년 이월 구일부터 시작될 평창 동계올림픽 준비의 한창이기 때문인데요. 그러면 발왕산 정상에서는 과연 어떤 경기가 진행될지 궁금하시죠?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파인 경기 종목 담당관 견종문 매니저 만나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우리 발왕산 정상에서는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궁금한데요. 말씀해 주시죠.
예, 이곳 아, 발왕산 용평 레인보우 코스에서는 알파인 경기 중 테크니컬 종목이 열립니다. 크게 대회전과 회전 종목이 있고요. 또 이번에 신규 종목으로 채택된 혼성 단체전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경기장 대회 준비는 얼마큼 됐고 또 앞으로 어떤 관리를 받게 되는지 궁금한데요.
아, 이곳 용평 알파인 경기장은 그동안 수많은 국제대회를 치른 경험이 있지만 아, 최고 수준인 올림픽 대회를 위해 코스 복원 확장, 아, 안전 네트 교체, 그다음에 추가 제설기 어, 설치를 통해 더욱 어, 수준 높은 경기장으로 준비하였습니다.
그렇군요. 그런데 또 최적의 눈 상태가 그렇게 중요하다고 들었어요.
그렇죠. 지금 어, 올림픽에 참가하는 선수들이 정말 최고의 기량을 펼칠 수 있게 아, 설면을 얼리는 어, 인젝션 작업이라는 것을 통해서 보다 완벽한 아, 설면을 어, 구축할 것이고 이로 인해서 보다 훌륭한 경기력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네, 방금 말씀해주신 그 눈이요. 이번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열일할 그 슈퍼 대박 그레이트한 그 눈이라고 합니다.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제 설원이의 스피드의 향연이 펼쳐질 이곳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발왕산 정상에서 태백산의 기운을 받아서 우리 선수들 이제 꽃길, 아, 아니죠. 금빛길만 걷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평창 동계올림픽에서 알파인 스키 경기 대회장이 있는 발왕산 정상이었습니다.